근데 깨끗하게 안 지워지던데? 그래? Being poor, he always help old people 뭐야? 비록 그는 가난하지만 뭐야? Though he. 자, 얘들아, helps는 현재 시제니까 뭐야? He is poor. 됐죠? He cleaned his room. 뭐뭐 하면서 as he while도 괜찮아. 자, 얘들아, 여기서는 cleaned가 뭐가 돼야 돼? 아, 미안해. 나 왜 이래? 고장났네. listen이 뭐가 돼야 돼? As he listened to music이 되는 거죠. 여기까지 다 맞고 있어요? 좋아요. 넘어갈게요. 연속 동작 뭐뭐 하고 나서 뭐뭐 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She finished her ice cream. 연속 동작 그리고 나서 먹었다 뭐가 돼야 돼요? 굳이 she 쓸 필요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리고 과거죠. 그럼 뭐야? And ate another one. 만약에 니네가 여기다가 she를 쓰고 싶다. 그럼 컴마가 들어가야 돼. 문장과 문장을 연결할 때는 and 앞에 컴마가 들어갑니다. 근데 만약에 she를 안 썼어. she를 안 썼으면은 그냥 이렇게 해주면 돼. She finished her ice cream. 그리고 나서 다른 것을 먹었다. 오케이? 가겠습니다. 그 다음 주의해야 할 분사구문. 분사구문은 똑같아. 준동사들은 전부 다 to부정사나 동명사나 분사나 앞에 not이나 never를 붙이면 돼. 오케이? 한번 바꿔보시고요. 접속사가 있는 분사구문은 원칙적으로는 접속사를 생략하지만 뜻을 분명히 하기 위해 생략하지 않는 경우도 있어요. 그럼 얘는 생략하지 않고 해야겠죠. 그 다음에 요거 별표 치세요. 3번, 4번. 여러분들이 1, 2번은 예전에 배웠던 거라서 크게 어려울 게 없습니다. 3번, 4번. 독립분사구문은 부사절의 주어와 주절의 주어가 다르면 분사구문 앞에 의미상 주어를 쓴다. 한번 해봐. 그러면은 분사구문 똑같겠지? 분사구문 만들고 앞에다가 의미상의 주어 the dog만 들어가면 되는 거잖아. 그리고 우리 to부정사 동명사에서 having pp, to have pp 기억나니? 그거 언제 쓰는 거였어? to부정사나 동명사의 시제가 앞에 나온 주절보다 시제가 앞설 때. 그러면은 완서형 분사구문은 부사절의 시제가 주절의 시제보다 앞설 경우 뭐라고 할까? having pp 형태로 쓴다. 그럼 봐봐. Since she slept well last night. 어젯밤에 잘 잤기 때문에. 이거는 무슨 시제야, 얘들아? 과거. She is in a good mood now. 지금은 그녀는 좋은 기분이다. 이건 현재죠. 그럼 얘의 모양이 달라져야겠죠. 그리고 being으로 시작하는 분사구문, being으로 시작하는 분사구문 being은 생략할 수 있다. 입니다. 시간 드릴게요. 분사구문 만들어 보세요. 자, 저도 여러분들 같이 만들게요. 대신에 제 거 보지 마시고 니 거 보고 하세요. 오케이? 시작.
응?
그럼 그 원칙적으로는 생략하라고 하는데.
근데 의미를 좀 명확하게 해줘. 왜냐면 추론을 하잖아. 아, 여기 접속사에 after가 들어가냐, before가 들어가냐 그렇게 돼 있는데 그냥 아예 허리 펴고 똑바로 앉아. 그냥 아예 그냥 읽는 사람으로 하여금 명확하게 의미 전달을 위해서 접속사를 안 생략할 수도 있다는 거야.
그럼 그냥 after making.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다 했니? 자, 보면은 1번은 뭐예요? Not knowing what to do가 되겠죠. 맞았어요? 이번에는 뭐야? After making sure I had the right number, I phone again. 그죠? 3번에는 the dog barking at me. 4번엔 having slept well last night, she is in a good mood now. 맞았어요? 왜냐면은 여기가 과거니까 현재보다 앞서서 having pp 써야 되잖아. Having slept well last night, she is in a good mood now죠. 그 다음에 as he 지우고 여기 was가 being이 되는데 being이 생겨서 tired last night이에요. 왜? being은 생략이 되니까. 이해되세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거 진짜 잘하셔야 되는 게 with가 들어가서 목적어 분사가 돼요. 이거 어떻게 해석하느냐? 목적어가 이거 진짜 많이 나와. 목적어가 동시 상황이거든. 목적어가 뭐뭐인 채로 그리고 뭐뭐 하면서 동시 상황. 봐봐. 그녀가 앉아있다. She sat. 그녀의 다리를 꼰 채로. 그럼 뭐야? With. 그녀의 다리를 꼰 채로. 너네 두 다리 다 꼴 수 있어? 보통 한 다리 꼬죠. 그럼 뭐야? With her leg. 그녀의 다리를 꼰 채로. 그럼 뭐가 들어가야 돼? 꼬다가 뭐야? Cross죠. Crossing이 돼야 돼? Crossed가 돼야 돼? Crossing이면 계속 이러고 있는 거야. 근데 다리가 꼰 채로 있는 건 뭐야? Crossed. 그지? 그게 수동 관계인 거죠. 이거 진짜 많이 나와. 그녀의 다리를 꼰 채로 그녀는 앉아있다. 그럼 이건 어떨까? 그녀는 잠에 빠졌다. 라디오를 켜진 채로, 라디오를 켠 채로. 그럼 뭐가 들어가야 돼? With the radio. 자, 집중해 보세요. 라디오는 혼자 켜요? 아니면 사람들에서 켜져요? 켜지죠. 그럼 turning on이에요? Turned on이에요? Turning on이에요? Turned on이에요? Turned on이에요. 켜진 채로. 그죠?
With가
아, 뺄게요. 밤이 오면서. 자, night가 자, 오다는 come on이죠. 그럼 뭐야? With night. 밤이 누군가에 올수 있나요? 아니죠? 자체적으로 지가 오는 거죠. 그럼 coming일까요? Came일까요? Coming on, coming on. 밤이 찾아오면서 빨간 빛, 그 일몰의 주황 빛이 사라졌다. 그래서 이건 coming on입니다. 그의 비인칭 독립 분사 구문이 있는데 그냥 알아두세요. 이거는 그냥 숙어로 알아두세요. Generally speaking, 일반적으로 말해서, 그죠? Honestly speaking, 솔직하게 말해서, strictly라는 거는 엄격하게 말해서, judging from 뭐뭐로 판단하건대, frankly speaking 솔직히 말하자면, roughly speaking 대충 말해서, considering 뭐뭐를 고려해 보건대.
오케이? 그래서 generally speaking, 일반적으로 말해서 여자들이 남자보다 더 오래 산다. 좋은 얘기죠. Considering은 뭐뭐를 고려해 보건데, 야, 이건 저거나 이거는 뭐로 쓰냐면 전치사처럼 쓰여. 지금 뭐냐면은 그의 능력으로 고려해 보건대 그는 더 잘 할 수 있었었다. 근데 더 잘 못했다는 거죠. Judging from은 뭐야? 판단해서. 얘도 뭐야? 전치사처럼 쓰인 거죠. 왜냐, from이 나왔으니까. 하늘의 외관으로 보았을 때 우리는 오늘 저녁에 비가 올 것 같아 라는 거죠. 오케이?